이천이십육 년 피파 북중미 월드컵, 대한민국 축구 팬들의 심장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이번 월드컵 역대 최초로 대한민국이 포트 이에 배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입니다. 강팀들을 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. 만약 꿀조에 편성된다면 개최국 캐나다, 남아프리카 공화국, 그리스와 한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 전력이 약한 팀들과 만나 십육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죠. 하지만 최악의 시나리오도 있습니다. 바로 죽음의 조. 현재 포트사에 배정될 가능성이 있는 강호 이탈리아와 한조가 된다면 스페인, 파라과이, 이탈리아와 함께 죽음의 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십이월 조 추첨까지 남은 시간, 대한민국은 피파 랭킹 관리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. 과연 우리는 꿀조에 안착할 수 있을까요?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은 다시 한번 사 강 신화를 재현할 수 있을까요?